이번에는 어, 두 자릿수, 십이 자릿수 나누기 일, 이 자릿수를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면 사십삼 나누기 이와 같은 거죠. 사십삼 나누기 이. 일단 자릿수의 개념, 자릿값의 개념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게 돈으로 생각해 봅시다. 십, 십이, 십 원짜리가 이제 네 개 있어요. 사십이죠. 그렇죠? 십, 십. 그리고 이제 일 원짜리가 세 개 있어요. 그렇죠? 일, 일, 일. 일 원짜리가. 그러면 사십삼이 되겠죠. 그렇죠? 사십삼 나누기 두 사람한테 이제 나눠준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두 사람한테 나눠주니까 한 사람한테는 얼마씩, 십 원짜리부터 자릿수, 각 자릿수를 다 나눠준다고 했었죠. 큰 거부터 나눠봅시다. 큰 자릿수부터. 그러면 한 사람이 어, 이렇게 나눠갔네요. 이십 원씩. 그쵸? 한 사람이 이제 십, 십 이렇게 이십 원을 갖게 될 거예요. 십, 십. 그 다음에 일 원짜리도 어, 두 사람한테 나누면 한 사람이 요거 이만큼 갖고 한 사람은 이만큼 갖고 일이 남네요. 그죠? 예. 그래서 몫은, 몫은 한 사람이 갖는 거는 몫은 어떻게 돼요? 어, 이렇게 하니까 어, 이십, 이십일 원이, 그쵸? 이십일 원을 몫으로 갖게 되고 remainder는 이제 일이 됐어요. remainder는 일. 그래서 우리가 이건 숫자로 표현하면 이십, 그쵸? remainder 이십일, 아, 이십일, 아, remainder, 아, 이제 일이 됐죠. 이십일, remainder 일. 사십삼 나누기 이를 하면 이십일, 그리고 이십일, 일 원씩, 이십일 원씩 갖고 일 원이 남았어요. 요거를 세로셈으로 고쳐볼게요. 세로셈으로 어, 봅시다. 우리말로 일단은 어, 먼저 개념을 좀 익혀봅시다. 사십이, 사십, 아, 사십삼, 사십삼. 왜 우리말로 하냐면 이 자릿수의 개념, 자릿값의 개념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사십삼 나누기 이제 이를 했어요. 그러면 사십을 이로 나누면 우리가 이제 이십이 되겠죠. 몫을 여기 위에다 씁니다. 바로 이십, 그렇죠? 이가 아니고 이십이에요. 이십. 그럼 곱하면 이십을 두 번 했으면 곱한 결과를 여기다 써주면 사십이 되겠죠. 그렇죠? 이십을 두 번 하면 이 곱하기 이십 하면 사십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빼주죠. 그러면 영이에요. 그렇죠? 영은 써줘도 되고 안 써줘도 되는데 생략 가능한 거예요, 사실은. 그 다음에 어, 더 이상 그 십이 자리를 이제 다 나눴기 때문에 더 이상 나눌 게 없어요. 그, 그렇죠? 십이 자리 다 나눠졌어요. 그 다음에 일, 이 자리도, 일, 이 자리도 지금 어, 일 원도 나눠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걸 그대로 내렸습니다. 내렸어요. 세로셈 있으면 그대로 내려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일, 이 자리에 맞춰서 삼을 써주면 돼요. 앞에 영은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영, 삼은 그냥 삼이랑 똑같은 거죠. 그러면 삼을 나눠주면 돼요. 일, 이 자리, 일, 이 자리 세 개를. 삼 안, 삼 안에는 이가 한 번 포함되죠. 한 번, 한 번씩. 그죠? 이 일은 곱한 결과를 밑에다 써줍니다. 그러면 어, 나머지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빼주면 되는 거니까.
이 과정을 어, 여러 번 연습해 보는 거예요. 여러 번. 여러 번. 어, 그러면 우리가 사십삼 나누기 이 하면 이십일 똑같죠? 그리고 나머지가 여기 있죠. 나머지가 일. 이거를 숫자로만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숫자로만. 아, 이 사십삼은 써주죠. 그 다음에 이로 나누죠. 어, 과정을 보면 어때요? 십이 자리 먼저 나누죠. 이게 사가 아니고 사십이에요. 사실은 정확하게 인식해야 돼요. 그러면 사, 사 안에는 이가 두 번이죠. 그렇죠? 이건 십이 자리를 나눴다고 하기 때문에 이 바로 위에다 십이 자릿수 위에다가 어, 적어줘야 돼요. 그리고 곱한 결과 이, 이는 사를 여기다 밑에 씁니다. 빼줘요. 빼줘요. 어, 영이 되네요. 그 다음에 십이 자리는 다 나눴기 때문에 일 이 자리를 내립니다. 일 이 자리를. 그러면 일 이 자리 삼이니까 앞에 영은 무시해도 되죠. 영, 삼은 삼이랑 똑같은 거죠. 그러면 이 이는 삼 안에 이가 두 번 들어가, 아, 두 번이 아니죠. 한 번 들어가죠. 이 일은 이. 그래서 빼주면, 다시 빼주면, 아, 일이 남죠. 일이 남죠. 사실 이, 이 중간 과정에 우리말로 표현된 요 과정을 제가 수학 감각에서는 굉장히 이제, 어, 개념을 이해할 때는 반드시 넣어놨어요. 돈으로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우리말로, 어, 표현한 거, 그 다음에 그걸 숫자로 표현한 거. 그 의도는 돈으로 계산했을 땐 굉장히 실제적이고 명확한 어떤 나누기의 개념, 과정을 인식할 수 있고, 그거를 세로셈으로 하는 훈련을 하기 위해서, 어, 우리말로 표현했지만 자릿값, 자릿수의 개념을 정확하게 인식하도록, 그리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어, 숫자로만 표현하는 그 삼 단계 과정을 거침으로써, 어, 나누기, 나눗셈을 명확하게, 개념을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